네, 안녕하세요. 조춘복입니다. 조춘복이라고 인사드리는 게 맞겠죠? 채널명이 조춘복이니까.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촬영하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닌 제가 어제 쓴 곡이 하나 있어요. 그 곡을 어, 멜로디 괜찮다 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문득 내가 어디선가 들었던 익숙한 멜로디를 썼던 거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쭤보고자 켰습니다. 카메라를. 그래서 예, 한번 들려드려보고 만약에 어, 이 곡이랑 멜로디가 똑같아요 싶은 곡이 있으면 댓글에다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냥 가차없이 이 노래는 나가리. 이젠 가사 보면서 노래를 해야 해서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린 마음에 보던 꿈, 그 어딘가에서 보았던 환상을 머릿속에서 그리며 누구든지 눈을 가리고선 입혔네. 가진 마음 내놓고선 너도 내놓기를 내심 바랐었네. 배려를 뒤집어 쓴 내 이기심에 살며시 내게 멀어졌네. 음, 음, 밤, 바라밤, 바람, 바밤, 바비람, 든드라름, 바람, 다라부라, 밤, 바밤, 바람, 바밤, 바밤. 바보 같은 마음 하나 여럿을 상처 주고서야 알고는 가장 달콤했던 때의 웃음만을 떠올리며 후회를 했네. 가장 달콤했던 그때 그때만은 절대 돌아올 수 없겠네. 까지입니다. 댓글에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조춘복이었습니다.